예, 안녕하십니까. 서순복입니다. 그 스위칭 노이즈에 의한 이제 그 Arm Short에 대해서 이제 그 어제 그 두 개의 이제 동영상을 올렸는데 좀 정리를 좀 해보려고 좀 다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제 요거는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그 이제 H-bridge 회로입니다. 이제 소형 모타, 단상 모타 같은 게 이제 제어할 때 이제 쓰는 회로입니다. 그러니까 요 이제 이 컨셉 같은 경우는 이제 PWM 제어는 이제 여기서 하고 여기서 하고 얘는 그냥 이제 그 얘가 이쪽에서 PWM 제어할 때 얘는 계속 켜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A out이 이제 PWM 제어, 얘가 PWM 제어할 때는 얘는 이제 계속 켜져 있는 거죠. 켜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방향이 바뀌어 가지고 모터의 방향이 바뀌어 가지고 이제 반대쪽으로 돌 때 전류를 이제 요렇게 할 때는 얘가 이제 low 단에서 PWM 제어를 하고 이제 얘가 이제 계속 켜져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28V high를 이제 가해주는 상태에서 얘가 PWM 제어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모터의 방향이 바뀔 때는 얘가 이제 얘는 계속 켜져 있고 얘가 이제 PWM 제어를 통해서 이제 전력을 제어하고 이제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같은 경우는 그 A out 구동하고 B out 구동하고 하기 때문에 사실 이 두 개가 동시에 이제 그 turn on을 이제 하는 경우는 사실 이제 없습니다. 물론 이제 그 이제 우리가 PWM H-bridge 제어를 할 때도 이제 이런 식으로 제어를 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동기 맞춰가지고 이제 같이 이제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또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그 요 간에 이제 dead time이 형성돼 가지고 이제 얘가 이제 on 하기 전에 먼저 꺼지고 이제 켜지고, 그래서 high side, low side 간 이제 dead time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 갖춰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요 이제 이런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PWM 제어를 이제 여기서 하고 여기서 하고 이렇기 때문에 이 두 개가 동시에 이제 켜질 확률은 사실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얘는 항상 켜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구동할 때는 얘가 항상 켜져 있고, 얘가 PWM 제어할 때는 얘는 항상 켜져 있고 이렇게 하는데, 근데 이제 얘들이 켜지는 시간이 상당히 좀 길죠. 이제 그런데 이제 어떤 노이즈에 의해 가지고 얘가 이제 계속 켜진 상태에서 노이즈에 의해 가지고 얘가 이제 순간적으로 이제 켜져 가지고 순간적인 Arm Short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이제 그랬을 때 이제 그 문제가 없겠냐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물론 이런 어떤 구동 컨셉이 아니고 우리가 삼상 모터를 이제 삼상 모터나 인버터를 구동할 때도 사실은 이제 이런 이제 기본적으로 dead time은 형성되어 있어 가지고 얘가 이제 동시에 turn on할 수 있는 상황은 안 만드는 건 기본이고, 근데 우리가 이제 노이즈가 너무 이제 심하면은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재수없게 이제 어떤 품질적인 문제가 이제 이슈가 생기면은 이제 막 여기 막 파형도 찍고 하다 보면 이제 여기 노이즈가 많이 끌 거라면은 이런 환경에서 Arm short가 나고 파손될 위험성이 있다. 그래가지고 이제 사실은 그게 이제 어떤 dominant한 이제 근본적인 문제는 아닌데 이제 이걸 이제 괜찮다는 걸 해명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잘 모르는 사람들을 해명하기 위해서 또 이제 엔지니어가 고생을 해야 되는 이제 그런 경우가 좀 왕왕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뭐 한 20, 30와트 이제 그런 저전력 이제 그 어떤 모터 제어 이제 하는 이제 그 회로인데, 이제 얘는 토크 모터라 가지고 360도 회전하는 거 아니고 이제 뭐 플러스 마이너스 90도 이제 까딱까딱 하는 이제 그런 회로인데, 요렇게 구동하고 방향이 바뀌면 이렇게 구동하고 이제 이런 컨셉입니다. 근데 이제 얘도 시뮬레이션 해보면은 이제 이렇게 노이즈가 많이 낍니다. 그러니까 이게 PSpice로 이제 시뮬레이션 돌리는 건데, 이제 그 28V 전원 쪽에도 거의 이제 5, 60V 이상의 이제 생기고, 이건 이제 A out, B out 이제 구형판에 이제 그 PWM 제어니까 이제 이렇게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요쪽에 이제 얘가 PWM 제어할 때 얘는 계속 켜져 있고, 얘가 PWM 얘 켜지는 요 신호를 제어하는 여기도 보면 이제 그 이 이제 이쪽이나 그라운드 노이즈에 타가지고 노이즈가 엄청 이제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보고 이런 환경에서 제가 Arm short를 안 일으키고 정상적으로 구동한다는 걸 어떻게 보장할 수 있냐. 사실 이제 모르는 사람들은 이제 엄청 이제 이런 결과를 보고 이제 문제 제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얘를 이제 특정 부분을 이제 확대를 해보면은 이제 이렇게 됩니다. 이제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요거는 이제 28V의 이제 리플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그라운드 쪽에 이제 리플 노이즈입니다. 리플 노이즈고, 이거는 이제 요게 0V고 여기는 100V, 마이너스 100V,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튀는 거죠. 이것도 이제 여기 50V, 여기도 거의 100V 가까이 수준이니까 이제 그 한 이게 한 2, 30V 정도는 이제 튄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랬을 때 이제 아까 이제 이쪽에 보면 여기 A out, B out 이제 교대교대로 이제 구동을 하는데 이제 그 A out 구동, B out 구동 이제 이렇게 이제 구간이 이렇게 나눠졌습니다. 그때 이제 사실은 여기 이제 빨간색, 그러니까 이 파형에서 보면은 노란색은 이제 그 SG ground고 빨간색은 이제 요쪽 그 이제 파형을 의미하는 경우 SG ground고, 그 다음에 요 아래쪽 같은 경우는 이제 노란색이 28V고 빨간색이 이제 요쪽 이제 그 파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그 얘를 요 부분을 확대를 딱 하면은 이제 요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위쪽은 이제 여기 low side에 빨간색이 이제 요쪽 요 그라운드고, 그 다음에 이제 노란색 SG ground, 그 다음에 밑에 쪽은 이제 그 high side입니다. High side 이제 노란색이 28V고, 그 다음에 빨간색이 이제 요 파형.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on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28V보다 이 P 채널 구동이기 때문에 전압이 이제 한 그 10V 정도 낮기 때문에 얘는 turn on한 상태고, 얘는 이제 같이 이렇게 이제 노이즈에 따라 움직이지만은 이제 여기는 전위차가 안 생기죠. 이제 이렇게 노이즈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노이즈가 많이 실리는 상황이지만 확대를 해보면은 얘는 전위차가 똑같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제 얘를 turn on을 안 시킨다는 겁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B out이 구동할 때는 high side FET가 구동을 해야 되고 A out이 구동할 때는 low side FET가 이제 구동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보면 이제 그 이 B out이 이제 구동할 때는 요 high side가 이제 켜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A out이 구동할 때는 요 이제 low side가 이제 구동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보면은 이게 이제 이렇게 보면은 노이즈 때문에 이제 Arm short가 날 것 같은데 이렇게 확대를 보면은 괜찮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얘를 이제 요거는 이제 뭐냐면은 아까 똑같은 파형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A out B out을 이제 같이 여기 이제 A out B out을 이제 같이 이렇게 그 이제 해놨고, 그 다음에 28V ripple과 이제 ground ripple을 이렇게 이제 같이 이렇게 이제 그려놨습니다. 그려놨고 이제 A out B out을 같이 해놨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이제 그 밑에는 이제 요쪽 파형하고 요쪽 파형을 이제 요렇게 이제 같이 그려놨고 요렇게 같이 그려놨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개의 파형을 이렇게 이제 서로 차를 이제 구해봤습니다. 구해보니까 요 이제 녹색이 이제 이 두 개를 뺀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제 이게 노이즈가 막 튀어가지고 이제 요거는 이제 on하는 거, 요거는 이제 위상이 같고 얘는 이제 위상이 부러져가 turn on한 상태고 나머지 위상이 같습니다. 그래서 밑에 요렇게 이제 저기 그 이제 얘를 빼보니까 이 녹색처럼 이렇게 이제 깔끔한 파형이 나온 겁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이제 노이즈에 따라서 이제 이렇게 같이 연동을 하지만 실제로 FET gate가 느끼는 거는 이제 요 녹색 파형을 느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얘는 이제 그 high side는 이제 28V보다 낮기 때문에 이제 on을 하고, 그다음 28V 같아지는, 그러니까 이 이제 차가 없어지는, 그러니까 0V면 28V하고 같다는 얘기죠. 이때는 off했다가 다시 28V보다 낮아지니까 on하고, 요렇게 이제 노이즈 파형이 얘를 빼보니까 요렇게 깨끗한 파형이 나오더라는 겁니다. 그 마찬가지로 이제 그 low side, 그러니까 A out이 구동할 때 빨간 예, 그러니까 요 A out이 이제 A out이 구동할 때 high side FET가 구동할 때 이제 low side FET가 이제 turn on을 해야 되는데, 그때 이제 보면은 이제 이 부분, 이 두 개를 이제 비교를, 위상이 같은 부분은 0V가 유지가 되고 위상이 다른 부분은 이제 요 올라가지고 FET가 turn on 되고, 위상이 같은 부분은 또 이제 되고, 그다음 위상이 이제 다른 부분은 이게 이제 turn on 이제 전압이 만들어지고. 그러니까 이제 요는 뭐냐면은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는 이렇게 이제 노이즈가 이렇게 많이 이제 정상적인 어떤 그 이제 구동을 할 때 이제 이 A out, B out 해가지고 이제 H bridge 동작을 할 때 노이즈가 엄청 낍니다. 근데 얘를 이제 우리가 이제 패턴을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우리가 구성을 잘 했고 이제 그 패턴을 이제 완전 뭐 엉망으로 해놓지 않는 이상은 기본만 지켜도 이제 그 노이즈에 의해서 이제 이렇게 위상차만 안 생기면은 실제로 이제 FET gate가 느끼는 거는 이런 깔끔한 파형이 형성이 돼 가지고 Arm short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건 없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떤 그 품질 담당자는 이제 회로를 잘 모르는 사람이 이제 이 그림만 보고 이제 노이즈에 의해서 Arm short가 안 난다는 걸 증명해라 하면은 이제 요 우리가 scope로 이제 이게 저기 파형을 찍어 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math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이 요걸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파형을 찍어 가지고 그러니까 FET gate와 그라운드, 그 다음에 28V P 채널, 요즘은 P 채널 구동을 잘 안 쓰긴 합니다만 이제 혹시 쓴다 그러면은 28V와 이제 high side FET gate 이렇게 이제 찍어 가지고 파형 그린 다음에 math 기능을 이용해서 이제 그 차를 구하면 이제 요런 이제 깨끗한 파형이 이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봐라. 이제 이렇게 노이즈가 끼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건 정상적인 구동에서 이제 날 수 있는 현상이고 실제로는 FET 이렇게 이제 깨끗한 이제 파형력이기 때문에 Arm short가 일어날 수는 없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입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이것도 이제 똑같은 내용입니다. 이제 요거는 이제 좀 위치를 달리한 건데, 요거는 이제 28V ripple이고, 요거는 이제 ground ripple이고, 이제 예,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A-out 구동하고 B-out 구동, 그 A-out 구동할 때 이제 low side FET가 이제 turn on 하는 거고, B-out 구동할 때는 이제 high side FET가 이제 on 하는 이제 그런, 그러니까 이제 얘를 차를 이제 요 노이즈처럼 보이는 얘 차를 구하면은 이렇게 이제 깔끔한 정상적인 이제 파형이 나온다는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조금 이제 저기 이제 이렇게 해도 이제 그 이제 사실 문제를 우리가 이제 해결할 수 있는데, 그런데 이제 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깔끔하게 나와야 되는데 이제 그러면 이런 경우는 원래 이제 이렇게 직선을 이제 그러니까 얘와 같이 그냥 이렇게 쫙 이제 threshold를 넘지 않는 이제 이런 잡음이 없이 깨끗하게 이렇게 나오면 다행인데, 막상 이렇게 차를 구했는데 요런 이제 뾰족뾰족하게 튀는 게 사실 여기는 이제 깔끔하게 이렇게 나와야 되는 구간이거든요. 근데 이제 얘를 이제 빼가지고 구해보니까 요런 이제 그 뾰족뾰족한 게 이런 게 보면은 이제 그 threshold 전압을 넘어가지고, 원래는 이제 그 FET도 보면 여기 보면은 이제 이 FET에 따라서는 이제 뭐 4.5V 구동 이제 threshold가 4.5V도 있지만 2.5V짜리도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얘가 이제 5V인데 보니까 이게 이제 한 2V가 넘는다. 그러면 이거 저기 turn on 한, 이 구간을 turn on 해가지고 Arm short가 나는 거 아니냐. 이제 high side가 on한 상태에서 이제 이런 문제를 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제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래 되면 이제 좀 경험 있는 엔지니어라도 이제 좀 대답 못하고 좀 자존심 상하고 이제 그런 경우가 좀 왕왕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경우는 이제 FET의 특성을 좀 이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요 얘를 확대하면은 이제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제 그 FET에 따라서는 이제 보통 2에서 이제 threshold 전압이 뭐 max 4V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규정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얘가 한 4V까지 되는데, 이제 2V를 이제 넘는 구간, threshold 넘는 그 turn on 할 수 있는 구간을 시간을 재보니까 이제 한 1.9 microsec 정도 이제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1.9 microsec 동안 turn on을 할 때 실제로 이제 Arm Short가 실제로 발생했을 때 이 짧은 구간에 문제가 없는지를 또 이제 우리가 사실 또 평가를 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문제 없습니다. 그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보면은 FET가 이제 지금 쓴 거는 뭐 이게 이제 한 뭐 25도씨에서 이제 8A, 그 다음에 100도씨 5A 정도 흐르는데, 실제로 얘는 이제 펄스 이제 전류는 32A까지 가능하고, 그 32A 흐를 수 있는 조건은 이제 별도로 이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표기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회로 같은 경우 28V 구동인데, 뭐 인버터 같은 경우는 뭐 저기 뭐 수백 볼트짜리도 있고 이제 뭐 10볼트짜리도 있고 이렇죠 이제. 근데 그 이제 우리가 요 이제 FET를 이제 구동하다 보면은 사실 이건 28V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이제 케이블의 임피던스나 그 다음에 이제 FET 자체의 이제 임피던스 이렇게 따지면은 이제 얘를 이제 사실은 이제 넘는 경우는 사실 좀 드뭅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그에 맞는 이제 FET를 보통 이제 설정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32A를 넘어도 상관없습니다. 넘어도 상관없는데 이제 그 이게 순간 파워가 이제 이 25W를 넘지 않으면 이제 괜찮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펄스, 그러니까 짧은 펄스에서 과전류가 흘렀을 때 FET가 이제 얼마나 견디냐 하는 거는 이제 이런 그 이제 그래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펄스의 이제 시간이고, 요거는 이제 wattage, 그러니까 그 어떤 펄스의 어떤 과전류가 흘렀을 때 FET가 이제 wattage 상으로 이제 그 어떤 열적 스트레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제 그 이제 반도체에 보면 이제 그 junction 이제 그에 이제 견딜 수 있는 온도가 있는 거죠. 그 온도를 이제 junction 온도가 이제 넘지 그 어느 정도 되는지를 예측하는 이제 그런 그 이제 그래프가 FET마다 다 있죠, 이제. 그래서 얘는 보면은 이제 duty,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제 요거는 이제 single pulse, 그러니까 이제 한 번 탁 튀고 뭐 이제 쭉 가다가 뭐 이제 아주 이제 간헐적으로 튀는 이제 요런 single pulse는 이제 아주 그 요 이제 온도 계수가 낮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주기성이 이제 강할 때는 이제 강할수록 그러니까 요 T1과 이제 T2, 그러니까 on과 off의 비가 이제 크면 클수록 이제 요 계수는 높아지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이제 duty factor는 D가 되고 그 D를 구해 가지고 이제 이 계수를 이제 D 계수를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여기 보면은 그 이제 저기 junction 이제 peak junction 온도를 이제 구하려 그러면은 PDM, 여기 보면 PDM이 25W로 되는 거죠. 25W 이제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그 이제 온도, 그러니까 이제 wattage에 대한 wattage를 온도로 바꾸는 이제 그 계수죠, 이제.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아까 요 비가 이제 요 on과 off의 비 요렇게 따지면 한 10% 정도 됩니다. 10% 정도 이제 좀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얘를 이제 10이 없으니까 이제 0.2, 20%라고 보고 많이 이제 좀 줘가지고 20%라고 보고 0.2를 택하면은, 그래서 여기 보면은 0.21 때에 이제 요 개수가 이제 1이 되는 거죠. 이제 그다음 아까 우리가 이제 그 계산한 게 1.9 microsecond 때문에 요 영역에서 0.2를 하면은 그 1이죠. 그러면은 요 식에 해가지고 이제 25와트에 1에다가 이제 그 얘가 이제 max로 이제 그 구동하는 온도 조건이 60도라고 가정하면은 실제로 이제 junction peak junction은 85도밖에 안 되죠. 그러면 이 FET가 이제 junction 온도가 155도 5도로 그러면은 사실은 이제 그 이제 요런 이제 어떤 펄스성에 의해 가지고 이제 그 Arm short가 일어난다 그래도 이제 FET는 견뎌낸다. 파손이 안 되고 견뎌낸다. 이제 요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로 이제 우리가 이제 그러니까 요런 이제 애매한 상황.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위상 이제 이렇게 깨끗하게 이제 나오면은 이제 문제가 clear 되겠죠. 근데 이게 또 어떤 경우는 이제 파형이 약간 좀 지저분하면은 이제 요런 파형이 생겨가지고 이건 뭐냐라고 이제 또 이제 2차적인 이제 지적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제 우리가 FET가 실제로 이제 그 어떤 그런 간헐적인 펄스성은 사실 다 견뎌냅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그때도 그냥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그 저기 뭐 스펙에 그냥 이게 이제 8A 이제 있다 그래가지고 아주 짧은 시간 그냥 뭐 microsecond 아니 8A 이제 순간적으로 흐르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 순간적으로 9A 흐르면 FET 파괴되냐? 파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런 어떤 펄스에 이제 견디는 이런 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가지고 열적으로 해석해 가지고 FET가 이제 junction 온도가 넘지 않으면은 이제 괜찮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간헐적인 펄스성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가 FET의 어떤 이제 max, 그냥 펄스 전류에 대해 가지고 어떤 이런 펄스는 견딜 수 있다는 그런 사양이 있기 때문에 걔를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이런 간헐적인 어떤 펄스는 문제가 없습니다 라고 우리가 이제 입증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게 이제 어떤 그 특히 대전력 이제 인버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외부 노이즈도 엄청 많고 하기 때문에 사실 이제 이런 형태의 노이즈에 의해 가지고 사실 간헐적인 어떤 이제 그 Arm Short는 제가 볼 때는 이제 뭐 안 생긴다고 볼 수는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런 간헐적인 이제 그 Arm Short가 생긴다고 뭐 IGBT, FET가 바로 터지는 게 아니죠. 이제 그러니까 걔들은 이제 이런 거는 사실 다 견뎌낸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면 그걸 그러면 이제 입증을 해라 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펄스 전류와 그 다음에 junction 온도의 어떤 스트레스가 이제 junction 보정되는 junction 온도를 넘지 않는다는 걸 입증함으로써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펄스성 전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이게 아까 이제 30V 기준으로 10마이크로는 이제 그 10마이크로 펄스는 이제 요거죠. 이제 10마이크로 이내니까 그러면 이제 그 우리가 SOA 그 영역 이제 안에서도 이제 영역 내에 있다. 뭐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어떤 간헐적인 어떤 펄스에 대해서 문제가 없다는 걸 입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좀 정리를 하면 이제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패턴을 아주 잘못하면 이제 완전 개판으로 이제 막 했을 때는 사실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위상차가 생겨가지고 이제 그 동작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패턴을 우리가 기본만 지키면 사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위상차가 안 생겨가지고 동작을 이제 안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주 나쁜 경우는 이제 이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PCB 패턴을 하다 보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뭐 그 아날로그 이제 디지털 그라운드 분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원 회로 쪽 스위칭 회로가 심한 이제 전원 회로 쪽에는 또 이제 회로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저전력 회로하고는 또 분리하고, 이제 그런 그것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지켜도 이제 사실 이런 현상은 안 일어난다는 거죠. 이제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뭐 테스트를 해봤는데 요 이제 인버터에서 이제 그 릴레이를 계속 붙이, 그 뗐다 붙이하면서 이제 얘가 이제 제대로 동작하는지 통신을 통해서 이제 얘가 동작하는지를 확인했는데 이런 이제 엄청난 노이즈가 이제 이거는 뭐 실제로 뭐 100V 이상 이렇게 튀는데 또 안 나더라는 거죠. 이제 통신 에러가 안 나더라는 거죠. 확인해 보니까 뭐 패턴이 좀 그나마 이제 기본을 지켜가지고 위상차가 이제 안 생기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게 뭐 통신 문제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반도체 그 전력전자 반도체 스위치의 Arm Short 문제든 사실 이제 보면은 이게 이제 좀 이제 이 그림 한 장으로 좀 귀결이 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패턴을 이제 좀 잘 설계를 해가지고 이런 현상이 안 생기도록 하면은 이제 그 노이즈에 의한 이제 그 이런 노이즈가 생기더라도 통신 에러가 안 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그 스위칭 이제 노이즈에 의해서 이제 그 Arm Short가 안 생긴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